근데 뭘 해명하고 싶어서 <laughs> 해명을 킨 거야?
여러분, 여, 여러분, 호떡이는 이런 거 호떡이 거래요. 아, 아, 으, 으, 아,
왜 그러는 거야? 지금 민기가 무대하고 와서 그런지 되게 기분이 좋나 봐요.
예. 민기는 누구 거야? 민기는 누구 거야?
민기?
당장 대답해.
민기는 내 거? 민티스 거?
오, 아니지.
그럼 누구 거야?
밍티스 잘 들어. 밍티스가 내 거야. <laughs> 나?
그럼 넌 누구 거야? 어.
난 내 거지.
안녕하세요, 밍티스 여러분. 제 프롬에서 민기가 왔다 갔다 하더니 해명을 한다고 갑자기 켰네요.
<clears throat> 왔다 갔다 반복되는 나의 하루. 이렇게 또 하루가 흘러가죠. 네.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어, 민기가 우리 서로 자기가 누구 거에 대해, 누구 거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제 프롬에서요. 근데 이제
우리 서로 사랑하지 말아요.
저, 저는 이제 에이티니 호떡이 거라 그랬었는데 또 민기가 <laughs> 민기는 안 돼, 뭘 먹어, 안 돼.
아, 호떡 먹고 싶다. 여기는 호떡이 없어요. 아니, 호떡을 먹고 싶다고 나는.
근데 호떡이 사랑은 다 내 거랍니다.
오케이, 왔어.
예, 민기는 자기 거래요.
음.
프롬부터 웃겨 죽겠네. 갑자기 누구 거 논쟁.
음.
그러니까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음. 나는 제 해명 방송 킨 거야. 여러분, 여러분, 그 호떡, 그 호떡의 팬분들, 밍티스 분들 잘 들으세요.
어,
본인은 본인 거예요. 남한테 의존하지 마세요. 자기한테 의존해야 돼. 삶이 그렇게 뭔가 쉽게 흘러가지 않아요, 여러분. 삶이 그렇게 쉬웠으면 좋은 거지. 근데 아, 그렇지 않아.
무슨 논리예요, 그게?
이게, 이게 인생이야.
어,
이게 삶이야. 여러분,
우리 아직 더 오래 살 건데.
오래, 난, 아, 그치. 여러분, 오래 살고 싶으세요? 아, 진짜 아침이시구나. 아침에 일어나서 딱 뭐 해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 일찍 일어나는 새, 일찍, 일찍 일어나는 새가? 일찍 일어나는 새가?
일찍 일어난 새가 밥을 빨리 먹죠.
아니죠. 저녁에 엄청 졸려요. <laughs> 빨리 자야 돼.
아, 빨리 자야 되는구나.
난 야행성이거든. 저는 밤에 곡이 나오기 때문에 아침 빨리 일어나면 안 돼요.
어, 어, 민, 민기 덕분에 잠 깼다고 지금 아침 일곱 시라고.
<laughs> 이, 인정? 아치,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으면 어차피 일어나면 뭐 해야 돼요?
명언 뭐야? 목소리 피치 뭐야 이거? 저기요 진짜 맛있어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으면 뭐 해야 돼요? 다시 누워서 자세요. <laughs> 어차피 토요일이래.
말도 안 돼.
네, 자연스러운 시간.
엥 알람이 왜 지금 와? 왜 지금 와? 왜냐면 왜냐면 방금 공연이 끝났거든요.
얘 좀 말려줘요. 라이브 제목.
아니 그냥 저러고 가서 뭐 할 거 없음. 그것도 맞아.
땡, 얘 좀 말려줘요.
그것도 맞아.